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양력 칠월달 용띠분들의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양력 칠월달은 정미월이라고 합니다. 정은 하늘의 달을 나타내고 미는 양입니다. 그래서 양력 칠월달은 양달이라고 합니다. 달빛 아래 양이라고 하고 붉은 양입니다. 붉은 양은 성깔이 있고 조금 못된 양입니다. 이 양이 들어오면은 용띠분들한테는 불편한 게 있습니다. 물론 아무런 관계도 아니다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미토, 양은 흙으로 만들어진 동물입니다. 이 양은 흙이기 때문에 그 물에 들어가면은 물을 흙탕물을 만든다고 이야기를 하죠. 올해는 임인년이라고 했습니다. 임은 커다란 호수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늘에 달이 뜨면은 호수가, 임수가 물이 마르는 형상이 나타납니다. 물이 마르고 그 물이 흙탕물이 되니 용띠분들, 용은 물고기라고 했죠. 그 줄어든 물속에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겠구나 생각도 해봅니다. 물이 줄어드니 당연히 호랑이, 고양이도 물속으로 뛰어들 수도 있겠죠. 운신의 폭이 줄어든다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럴 때는 무리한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냥 요 시기 지나갈 때까지 좀 기다리시는 것이 좋겠다, 그 말씀 드립니다. 지출도 제법 많아질 것 같습니다. 금전적인 손실. 그렇게 되면은 마음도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누군가 그랬죠? 이 또한 지나가리라. 괴롭고 힘든 일 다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너무 초조해 마시기 바랍니다. 한 달 지나면은 다시 또 물이 차오른다, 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용띠분들 나이대별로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예, 삼십오 세 무진입니다. 황용이죠. 황용, 누런 용입니다. 하늘에 달이 뜨니 마음도 쓸쓸해집니다. 갑자기 주머니가 텅 빈 느낌입니다. 도대체 내가 뭘 했나, 그 생각도 해봅니다. 일 년의 반이 지났습니다. 하지만은 또 일 년의 반이 남았습니다. 분발하셔서 나머지 절반 잃어버린 거 다시 찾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사십칠 세 병진입니다. 붉은 용이죠. 하늘의 용입니다. 태양 아래 용, 좀 포악한 면이 있습니다. 거칠죠. 달빛 아래 양, 붉은 양은 용의 먹잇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달에는 이 양이 내 재산을 노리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마음은 불편합니다. 하지만은 운명이다 생각하시는 게 좋겠다.
괜히 성질 내봐야 내 속만 터집니다. 가만히 보고 계셨다가 기회가 오면은 그때 앞으로 나서는 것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물론 공격이 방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은 상황이 썩하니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조금 한 템포 늦추시는 게 어떻겠느냐 그 말씀드립니다. 예, 다음은 오십구 세 갑진입니다. 갑진, 청룡이죠. 청룡. 하늘에 달이 나타났으니 일이 많이 바빠집니다. 일은 바쁜데 몸뚱아리는 하나입니다. 이리 뛰어다니고 저리 뛰어다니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럴수록 차분하게 하나씩 하나씩 일 헤쳐나가시는 것이 좋겠다, 그 말씀드립니다. 갑진년생한테 양은 재물입니다. 돈은 들어오는데 몸은 편하지 않다. 너무 욕심부리지 않는 것이 좋겠다, 그 말씀드립니다. 예, 다음은 칠십일 세 임진입니다. 임진. 임진은 호수에 있는 용입니다. 물속에 있는 용. 기본적으로 물은 충분합니다. 하늘에 달이 떠도 물이 마르지는 않습니다. 물론 나한테 들어오는 돈 양이 가지고 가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쩌면은 투자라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주식 재미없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다음은 팔십삼 세 경진입니다. 하얀 용이죠. 자존심 강한 용입니다. 팔십삼 세긴 하지만은 뒤로 물러서지 않고 수렴청정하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달 뜨고 양 나타났으니 저것도 내 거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는 후진 양성을 위해서 힘쓰자. 이제는 다 돌려줄 때도 됐다. 그 생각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내가 줘야지 대접을 받습니다. 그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네. 다음은 양달 용띠분들의 신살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띠분들에게 있어서 양은 천살입니다. 하늘과 관계된 날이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과연 하늘이 나에게 벌을 주는 걸까, 복을 주는 걸까? 그 전에 내가 나쁜 일 했으면은 벌을 받을 것이고, 좋은 일 했으면은 복을 받을 것이다. 누구나 알듯이 세상은 인과응보입니다. 착한 일 하면은 복을 받고 나쁜 일 하면은 벌을 받습니다. 이달은 용띠분들 육 개월 동안 해왔던 일의 대가, 복을 받을지 벌을 받을지 여하튼 그 대가를 받는 달입니다. 일 일 육해입니다. 토끼날이죠. 토끼와 거북입니다. 용은 거북이라고 했습니다. 토끼 거북이 서로 경쟁의 관계죠. 여러가지 마음은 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경쟁. 일 일, 십삼 일, 이십오 일 이렇게 육해됩니다. 다음은 이 일 화개입니다. 같은 용이죠. 용들끼리 모여서 이래저래 웃고 떠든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일, 십사 일, 이십육 일. 다음은 삼 일 겁살입니다. 뱀날입니다. 진사라망이라고 했습니다. 뱀한테 엮이면은 빼박입니다. 일단 겁살이니 내 것을 뺏으러 들어온다 생각하시고 주변 분들과의 관계 잘 조정하시기 바랍니다.
삼 일, 십오 일, 이십칠 일 이렇게 겁살듭니다. 다음은 사 일 재살입니다. 재난이라고 했습니다. 말 들어오면은 진흙탕을 엉망진창 만듭니다. 진흙에 빠진 말 벗어나려고 허부적거리겠죠. 하지만 그것 때문에 나 또한 편하지 않습니다. 재살, 말, 문서입니다. 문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사 일, 십육 일, 이십팔 일 이렇게 재살드니 무리한 욕심 부려서 말 잡았다가는 골치 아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천살입니다. 오 일 양날이죠. 양은 하늘에 제사를 지낼 때 쓰는 동물입니다. 양은 하늘에 바치는 동물이다. 용, 욕심 부리면은 하느님한테 혼난다. 오 일, 십칠 일, 이십구 일 이때는 하느님한테 기도드리시는 날입니다. 다음은 육 일 지살입니다. 원숭이죠. 원숭이 낚시꾼이라고 했습니다. 유혹자입니다. 할 일이 많은 때입니다. 바쁩니다. 육 일, 십팔 일, 삼십 일 지살드니 용띠분들 바쁘다. 다음은 칠 일 연살입니다. 도화죠. 유혹입니다. 새 날아와서 물고기 낚아채 갑니다. 한눈 파는 사이에 정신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유혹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칠 일, 십구 일, 삼십일 일 이렇게 연살드니 유혹에 넘어가지 말자. 다음은 팔 일 월살입니다. 월살 시끄럽습니다. 고난을 당합니다. 개 지진이 당연히 될 일도 안 됩니다. 팔 일, 이십 일 이렇게 이틀 월살드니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 다음은 구 일 돼지날입니다. 망신이죠. 진해 원진입니다. 용, 돼지 싫어합니다. 이래저래 서로가 불편해하니 가능하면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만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 일, 이십일 일 이렇게 이틀 망신됩니다. 다음은 십 일 장성입니다. 쥐날이죠. 쥐, 쥐는 물로 만들어진 동물이기 때문에 용한테는 기운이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생선가게 쥐 들어와 봐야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장성, 무리한 욕심 부려봐야 쓸데없이 도둑든다. 주변을 잘 살피자, 그 말씀 드립니다. 십 일, 이십이 일 이틀 손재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십일 일 반환입니다. 소날이죠. 명예에 오른다 이야기했습니다. 좋은 소식을 받는다. 소 잡아먹으면은 좋습니다. 하지만은 무리하게 하다 보면은 소한테 바칠 수도 있습니다. 여하튼 그래도 반환되는 날은 좋은 날입니다. 십일 일, 이십삼 일 토요일이네요. 로또 한번 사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십이 일 역마입니다. 역마 돌아다니는 날이죠. 하지만 고양이 날입니다. 잘못했다가는 고양이한테 잡힐 수 있습니다. 외출해서 고양이 만나지 말자. 사고 수 있으니 조심하자 말씀드립니다. 십이 일, 이십사 일 이렇게 역마됩니다. 예, 이상으로 용띠분들의 양력 칠월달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전반적으로 물은 마르기 때문에 좀 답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시간이 약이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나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복채라고 생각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